안녕하십니까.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 상간자 소송을 제기하려고 하는데 원고가 상간녀랑 이렇게 합의를 해버린 겁니다. 합의를 했다라고 하면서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느냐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화해를 한 것이 아니라 그냥 말로 화해한 거예요. 이게 합의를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경우라면 충분히 위자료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게 합의 여부, 합의가 어느 정도 당사자 간에 이렇게 이루어지고 계약서가 작성이 되고 다시는 법적 책임을 묻지 않겠다라고 어느 정도 드러난다라면은 부제소 합의라고 해가지고 소송을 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막 화가 나가지고 막 찾아갔을 때 상간녀 또는 상간남이 죄송합니다라고 무릎을 꿇었고 내가 좀 몇 대 때렸다, 그런 경우에 소송을 걸지 않겠다라고 했다면은 이 정도만 가지고는 화해라고 법에서 부제소 합의라고 볼 정도의 그런 합의에 이르렀다고 보지는 않거든요. 그 정도라면은 충분히 소송을 걸 수가 있어요. 즉 계약서가 있고 더 이상 문제 삼지 않겠다, 당사자 간의 도장 이런 것들이 들어간다라면은 소송을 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좀 전에 말씀드린 정도면 충분히 소송을 걸 수가 있고, 많은 분들이 부제소 합의가 뭐냐라고 물어보시는데, 부제소 합의는 일정한 법률 관계에 대해서 당사자 간에 장래에 그 소송을 하지 않겠다라는 합의를 말해요. 이게 민사소송법에 따로 있지는 않습니다. 규정은 있는 건 아닌데 대법원에서 인정을 하고 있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부제소 합의하면 각하되는 거죠, 소송 요건이 안 되죠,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렇진 않고 대법원에서 명시적으로 판시를 하고 있고, 기각입니다. 기각. 원고 청구 기각이 나와요. 재판장님께서 이게 피고가 이제 항변을 하면은 우리는 이런 부제소 합의를 했었는데 원고가 이렇게 소송을 제기하는 것은 타당하지 않습니다라고 부제소 합의를 들이밀면은 재판부가 기각 결정, 그러니까 기각 판결을 내리거든요. 그래서 원고의 경우에는 피고랑 이렇게 합의서 쓴 게 없다라고 한다면은 언제든지 소송을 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피고의 경우에는 만약에 원고에게 어느 정도 일정 금액을 줬고 합의서를 작성을 했고 이걸로 끝을 내기로 했는데 다시 원고가 변심을 해서 소송을 걸거나, 아니면은 원고와 원고 배우자 간의 이혼 소송에서 피고 2로 넣어가지고 소송을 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라면은 그 합의서를 잘 제출을 하고 부제소 합의를 주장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부제소 합의 제가 간단하게 정리한 서명들이 있는데, 예전에 한 3개 정도 써가지고 준비서면 내용을 한 3줄로만 써가지고도 이긴 사건이 있습니다. 부제소 합의 존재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증거내고, 그리고 그 효력은 대법원에서 그 특정한 법률관계에 대해서 장래의 소송을 제기하지 않기로 하는 그런 합의를 유효하다라고 판시했습니다 라고 하나 딱 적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고는 위 부제소 합의를 위반해서 이 본건 사건의 소송을 제기했으니까 기각되어야 합니다 라고 제출을 했더니만 당연히 기각이 됐거든요. 이런 샘플도 제가 저에게 오시면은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 합의서를 작성했느냐가 가장 핵심입니다. 합의서를 작성했으면은 소송을 걸지 못하는 거고, 합의서를 작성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소송을 충분히 걸 수 있다. 그리고 조금 경우의 수가 생기는데, 합의서를 작성했더라도 그 뒤에 또 누군가 만나는 걸 봤다, 내 와이프랑 그 남자가 만나는 걸 봤다라면은 충분히 소송을 걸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분들 저에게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였습니다.
최한겨레 변호사와 함께하는 법률 상담, 명쾌한 답변, 친절한 상담, 가시밭길 함께 걸어요. 최한겨레 변호사와 함께하는 법률 상담, 명쾌한 답변, 친절한 상담, 가시밭길 함께 걸어요. 최한결.